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그릭 요거트 쵸바니에서 곰팡이로 인한 품질 저하로 소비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신지희기자의 보도입니다.
웰빙 열풍과 함께 인기를 끌고 있는 그리크 요거트 쵸바니. 2007년부터 요거트 시장에 뛰어든 초바니는 그리스의 이미지를 앞세워 요거트의 다양한 맛과 영양을 보여줘 웰빙을 추구하는 많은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CNN 뉴스는 초바니를 즐겨 먹는 소비자들에게서 불만이 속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들이 소셜 네트워크 트위터를 통해 초바니의 맛과 품질에 대해 불만과 불안감을 표현한 것이 이유입니다. 일부 소비자들은 딸기 맛이 상한 것 같다. 쵸바니 바닐라 맛 요거트에서 와인 맛이 나는 것 같다. 요거트 포장이 불룩해져 있고 맛도 이상하다는 등 소비자들의 불만과 의문의 목소리도 들려왔습니다. 이에 대해 쵸바니 측은 자체 조사 결과 요거트 맛의 변질 원인이 곰팡이로 추정되며 이미 시중된 유통된 변질 가능성이 있는 요거트들을 현재 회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쵸바니 측은 아직 정확한 원인 파악을 못하고 있지만 곰팡이로 인해 변질된 제품은 전체의 5%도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식약청 FDA도 현재로서는 공식적인 피해 사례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It's certainly unsavory, but it's more of a quality than a safety issue. It's unlikely that you're going to become very ill from eating this mold.
그러나 이러한 요거트 제품에 관한 불만은 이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올해 7월에는 곤충에서 뽑아 정제한 붉은 색소 성분이 포함된 대논 요거트에 공익과학센터가 붉은 색소 성분 반대 탄원서를 쓰기도 했습니다. 쵸바니 측은 요거트 포장의 유통기간을 체크하면 별다른 피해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한인 소비자들도 신중히 확인 후 구입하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LA18 Prime News 신지입니다.